예언자일보.
또다시 손흥민에 대한 영국 언론의 융단 폭격이 시작되고 있다. 아스날전 이후 결정적인 실수를 한 요리스보다 오히려 손흥민이 영국 언론의 식탁 위에 올라가 패배의 책임이란 소스를 듬뿍 뒤집어쓴 채 난도질 당하고 있는 행태이다. 지난해 이월에도 손흥민이 햄스트링 부상에서 돌아온 후 대여섯 경기 골이 없자 영국 언론들은 손흥민을 왜 빼지 않느냐고 합창을 하며 결국 콘테에게 내가 손흥민을 왜 빼냐, 내가 미쳤냐 라는 반응까지 이끌어냈다. 이번에도 영국 언론과 토트넘 팬들의 칠십 퍼센트가 손흥민을 주전에서 빼야 된다는 여론조사 결과까지 나오는 등 손흥민을 향해 조조의 백만대군이 물밀듯 밀려오고 있는 형태이다. 사실 지난 시즌 케인이 부진했을 때도 역시 일부 팬들은 케인을 빼야 된다는 목소리를 높였지만 현지 언론이 케인을 벤치로 보내라는 주장을 쏟아낸 적은 없다. 그만큼 손흥민이 몇 경기라도 부진하면 손흥민에 대한 공격이 유별스러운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또 하나 납득하기 어려운 점은 손흥민을 벤치로 보내고 히샬리송을 선발로 써야 된다는 주장이다. 좋다. 손흥민이 부진해서 벤치로 보내는 거에 대해 동의한다. 이미 충분히 기회를 줬고 손흥민은 현재 마치 공이 뜨거운 감자처럼 골을 넣고 무언가를 보여주기보다 실수를 하지 않고 공을 뺏기지 않는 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어 보인다. 그만큼 외부 비난에 대단히 위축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공을 피해 다니고 말년 병장 마냥 설렁설렁 뛰는 듯이 보인다. 이럴 때는 오히려 벤치에 가서 부담도 좀 덜고 자존심에 상처도 받고 도끼를 잔뜩 품어서 교체로 나왔을 때 뭔가를 보여주겠다는 아드레날린이 뿜어나올 것이다. 하지만 손흥민 대신 히샬리송이 선발로 나올 자격이 있나? 히샬리송 역시 올 시즌 부상에 신음하며 이렇다 할 내용을 보여준 게 없다. 손흥민이 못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경쟁자인 히샬리송이 잘 손흥민이 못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경쟁자인 히샬리송이 잘한 것도 없으며 또 복귀 전에 영국 언론들이 극찬한 클루세스키 역시 좋은 기회에 패스를 하지 않고 욕심으로 세 번이나 날려먹었다. 과연 손흥민이 클루세스키와 같이 무리한 슛으로 기회를 날려먹었다면 영국 언론이 클루세스키처럼 칭찬했을지 의문이다. 명백한 건 영국의 손흥민에 대한 인종적 편견이나 차별은 분명해 보인다. 잘했을 땐 소란스럽게 박수를 쳐주지만 조금이라도 못하면 바로 비수를 들이댄다. 하지만 이건 역시 탓하는 건 의미가 없다. 손흥민은 용병이며 개리그에서도 아무리 몇 시즌 잘하다가도 몇 달 못하면 바로 칼을 들이대고 재계약을 안 하는 게 용병들의 현실이다. 콘테 역시 콘테의 무능으로 지난 시즌 득점왕을 바보로 만드는 무능에 대해선 비난해야 하겠지만 손흥민을 최선을 다해 비난과 공격으로부터 방어해주고 또 줄기차게 선발로 기용해 기회를 주고 있는 점에 대해선 인정해줘야 된다고 본다. 콘테도 나름 계획이 있었을 것이고 그 계획이 손흥민과 잘 맞지 않았으며 또 결과도 안 좋았던 게 문제인 것이다. 자, 이제 결전의 날이 밝았다. 손흥민은 맨시티전 거의 매경기 골과 도움을 올리고 있으며 지난 시즌 세계에서 유일하게 더블을 기록하며 맨시티를 케이오시켰다. 선발로 나올지 교체로 나올지 모르겠으나 실수와 명성, 지난 시즌 득점왕, 월드 클래스, 토트넘이 왕, 모든 걸 다 잊어라. 이미 그런 훈장들은 다 날아가 버렸고 토트넘 팬들의 칠십 퍼센트가 손흥민이 필요 없다고 말하며 영국 언론들 대부분이 손흥민이 벤치로 가야 한다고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 솔직히 현재 쪽발이 신빙 미토마보다도 훨씬 못한 대접을 받고 있다. 잃을 게 없고 물러설 곳도 없다. 맨시티와의 항상 좋았던 기억을 되살리며 갈등 없기 내달려 맨시티의 목에 또 한 번 비수를 꽂아 맨시티 팬들로부터
맨시티 팬들로부터 또 손흥민이야 하는 탄식을 선물받길 바란다.